이번 주 패치 내용은 뭐 다른 주의 패치 내용과 비교해 봤을 때 비교적 짧은 편이라서 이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이벤트를 이번 주 패치 내용에 추가했습니다. 먼저 2022년 시즌1 피날레 감사 채팅 이벤트. 저번 주와 동일하게 이벤트 기간 동안 전체 채팅으로 일자에 맞는 문장을 입력했을 때 선물함으로 보상이 지급되는 이벤트인데, 이벤트 보상 관련 표입니다. 3월 24일엔 페어리 가든 무기 멀티카운트를, 25일엔 페어리 멀티카운트를, 그리고 주말엔 영구제 밀봉과 체금 통합 초기화를 주네요. 플리마켓을 자주 이용하는 분이라면 이 영구제 밀봉은 꼭 필요할 테니 무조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론 우리가 놓치고 있던 이벤트인 커넥트 이벤트. 3월 3일부터 3월 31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라서 오늘을 기준으로 딱 8일 남았어요. 공공연하게 알려진 이벤트가 아니라서 놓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은근 꿀인 이벤트입니다. 이름 그대로 커츠펠 플러스 넥슨 플러스 투게더, 커츠펠과 넥슨이 함께한다는 취지의 이벤트인데, 이 이벤트 진행 방식은 첫째로 커츠펠 첫 접속 후에 NPC 엔셔 레나트에게 다가가서 체이스 입단 퀘스트를 완료한다. 둘째론 단축키 1을 통해 신규 chaser 가이드에 입장한다. 마지막으로 배우기 튜토리얼 탭에 튜토리얼 3개를 모두 완료하신 뒤에 보상받기 버튼을 클릭해 정식 chaser costume cube를 수령한다입니다. 제가 깨봤는데 체감상 한 10분 이내면 클리어가 되더라고요. 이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고 나면 커넥트 이벤트 페이지의 쿠폰 받기를 통해 흑호 멀티카운트, 흑호 무기 멀티카운트, 경험치 부스트, 위장 닉네임 아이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패치 내용은 되게 간결하네요. 이번 주 패치에 대한 질문 외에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더라도 댓글을 통해 질문을 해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소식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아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